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라울의 첫 번째 물고기라는 책을 읽어보려고 하는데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라울의 첫 번째 물고기. 라울의 첫 번째 물고기. 헨리 할아버지는 혼자서 바닷가로 여행을 떠난다고 합니다. 그곳에서 몇 가지 생각할 것이 있단다. 가족들은 몰, 모두 놀랐습니다. 특히 헨리 할아버지의 손가, 손자인 라울이 무척 슬퍼했어요. 할아버지 저랑 같이 놀아야 하잖아요. 주말, 주말에 그곳으로 오렴. 그러면 같이 바닷가에서 낚시도 할 수 있단다. 할아버지는 생각만 해도 벌써 기쁘구나. 라울은 고개를 끄덕이긴 했지만 그래도 조금 서운했습니다. 헨리 할아버지는 바다가 보이는 전망 좋은 호텔에 바, 방, 호텔 방에 짐을 내려놓았습니다. 그곳까지 몇 가지 일을 깊이 생각하면서 가족이 찾아오기를 기대하기도 했지요. 토요일 아침 헨리 할아버지가 묵고, 있, 묵고 있는 호텔 앞에 자동차 한 대가 멈추어 섰습니다. 마침 헨리 할아버지는 바다에서 수영을 할 참이었습니다. 헨리 할아버지는 아주 밝은 얼굴로 가족을 맞이했습니다. 라울은 할아버지에게 보여줄 선물을 찾느라 정신없이 가방을 뒤지고 있었습니다. 아주 근사한 낚싯대를 준비해 왔거든요. 할아버지, 같이 낚시하러 가요. 빨리 이 낚싯대로 고기를 낚고 싶어요. 그래 그래 할아버지는 낚시하는 법을 잘 알고 있단다. 하지만 먼저 준비할 것이 몇 가지 있지. 아침 식사를 한 뒤 할아버지와 라울은 큰 돌덩이 밑에서 사는 작은 게와 지렁이 등을 찾아 모았습니다. 할아버지는 낚은, 낚은 고기를 담아 두 양동이도 구해왔답니다. 물론 칼을 챙기는 것도 잊지 않았고요. 할아버지는 낚시하기에 알맞은 곳을 미리 찾아 놓았습니다. 저기 레스토랑 앞에 놓인 나루터가 제일 좋은 자리란다. 할아버지와 라울은 나, 나루터로 자리를 옮겼고 라울의 부모님은 모래사장에 누워 일간욕을 즐겼습니다. 마침 나루터도 두 사람에 딱 알맞는 크기였죠. 할아버지는 라울에게 낚싯대 던지는 법과 들어올리는 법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라울은 정말 쉽게 잘 배울 수 있었습니다. 자, 이제 내가 한번 해보렴. 할아버지가 낚시 바늘에 지렁이 한 마리를 달아주며 말했습니다. 라울은 진짜로 긴장하고 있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제대로 낚시, 낚시하는 법을 계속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가느다란 낚싯줄 끝에 달린 코르크가 물의 위에서 넘실넘실 춤을 추었습니다. 라울은 계속 기다리는 게 정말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할아버지는 말했습니다. 낚시를 할 때 누구든지 참고 기다릴 줄 알아야 해. 훌륭한 낚시꾼은 물고기에 가장 알맞은 순간에 먹이를 물게 좀 기회를 주지. 할아버지 걱정 마세요. 저도 참을 수 있어요. 그냥 꼭 한 마리라도 물렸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을 뿐이에요.
갑자기 코러스가 물속에서 내려왔습니다. 라울은 온 힘을 다해 낚싯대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할아버지에게 도움을 구했습니다. 침착히, 침착히, 아주 침착하게. 자, 이제 물고기를 아주 천천히 끌어올려야 한다. 라울은 릴을 조심스럽게 돌려 올렸습니다. 마침내 물 위로 물고기 한 마리가 나타났습니다. 적어도 몸 길이가 삼십 센티미터는 될 듯했고 햇빛 아래에 알록달록 빛이 났습니다. 너무 아름답고 큰 물고기였답니다. 식당들에 있던 손님들은 헨리 할아버지가 낚싯바늘로 물고기를 떼어 내는 걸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물고기가 나루터에서 팔짝팔짝 뛰는 모습을 하, 보고 한 여자가 소리쳤습니다. 물고기를 다시 놓아줘요. 대체 무슨 일을 하는 거 있는 거예요? 동물을 그렇게 학대하다니. 할아버지, 어떻게 하죠? 라울은 불안한 눈빛으로 할아버지에게 물었습니다. 불쌍한 물고기를 다시 속으로 보내줘요. 하지만 할아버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건 내 물고기란다. 라울은 손이 떨리기 시작했고 이마에서는 식은땀이 났습니다. 할아버지가 소리 질러대는 사람들을 번갈아 쳐다보고서는 다시 물고기를 내려다보았습니다. 할아버지는 라울에게 칼을 건네주었습니다. 이 물고기를 잡고 싶으면 지금 해도 좋아. 내가 잡은 물고기란다. 이 물고기 생명은 내가 정하는 거야. 사람들 말은 신경 쓰지 않아도 돼. 라울은 눈물을 글썽이며 물고기의 목에 칼을 댔습니다. 그러자 식당에서 지켜보는 사람들은 흥분한 채 널뛰기 시작했습니다. 할아버지는 라울의 어깨를 감싸며 말했습니다. 저 사람들 말에 기죽이지 않아도 돼. 내가 잘한 거야. 이건 내가 처음으로 잡은 물고기잖아? 두 사람은 짐을 챙겨서 천천히 자리를 떴습니다. 그 뒤로 식당에 있던 사람들은 성난 목소리가 계속 들렸습니다. 하지만 이내 사람들이 시켜놓은 음식은 다시 조용히 먹기 시작했습니다. 라울은 점차 마음을 가라앉힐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물고기를 생각하면 슬퍼졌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큰 물고기를 낚았다는 사실이 조금 자랑스럽기도 했습니다. 끝! 그래서 오늘은 제가 라울이 첫 번째 물고기라는 동화를 읽어보았어요. 이 동화를 잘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